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야기하는 남자 아이게스입니다. 이제 이천십구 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 해를 지내다 보면 때로는 좋은 일도 있고 때로는 안 좋은 일도 있기 마련인데요. 오늘은 연말을 맞이해 손흥민 선수에게 있어서 이천십구 년은 어떤 해였는지 손흥민의 이천십구 년 십 대 뉴스로 한 해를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작하기에 앞서 두 가지를 말씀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하나는 이천십구 년 십 대 뉴스이다 보니 축구 시즌으로 치면 지난 시즌인 십팔 십구 시즌 십구 년도 부분과 이번 시즌인 십구 이십 시즌에서 십구 년도 부분이 나온다는 점입니다. 혹여나 보시다가 어라? 이건 지난 시즌 얘긴데 하고 혼돈을 하실지도 몰라서 미리 말씀드립니다. 다른 하나는 십 대 뉴스 선정 기준인데요. 일 인 방송이다 보니 지극히 저의 주관적인 기준으로 십 대 뉴스 순위를 결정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절대적인 순위는 아니니 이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각자의 십 대 뉴스 순위를 정해보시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되네요. 다만 일 년 동안 손흥민 선수의 소식을 전해드린 유튜버로서 느꼈던 체감 반응을 기준으로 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손흥민의 이천십구 년 십 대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십 위입니다. 바로 런던 풋볼 어워즈를 수상한 것입니다. 런던에 있는 클럽의 수많은 슈퍼스타들, 특히 아자르, 오바메양, 케인 등을 누르고 손흥민 선수가 수상을 한 점입니다. 이상은 손흥민 선수의 프리미어리그에서의 인기와 입지를 더욱 확인시켜준 계기가 아니었나 싶어서 십 위에 선정했습니다. 이번엔 구 위입니다. 레르마 선수를 밀치고 레드카드를 받았던 순간입니다. 이 당시 토트넘은 시즌 막판 리그 사 위권 싸움을 치열하게 하고 있던 상황이었는데 레르마 선수의 지저분한 도발에 휘말려 레드카드를 받고 말았었죠. 이 퇴장으로 결국 리그 세 경기 출장 정지까지 당해서 리그 최종전과 이번 시즌 개막전을 포함 두 경기를 뛰지 못하는 상황까지 이어지게 됐습니다. 이제 팔 위입니다. 바로 구단에서 선정한 올해의 선수상과 올해의 골을 수상한 것입니다. 토트넘 구단의 팬들이 직접 선정하는 상이기 때문에 한 클럽에 몸을 담고 있는 선수라면 당연 고맙고 뿌듯한 상이 아닐 수 없어 보이는데요. 두 개나 수상했기에 더 행복했을 순간으로 보이네요. 이번엔 칠 위입니다. 바로 새구장에서 역사적인 첫 골을 넣은 선수가 된 것이죠. 토트넘은 새로운 선수 영입까지 포기하며 어마어마한 돈을 쏟아부어 새 경기장을 지었는데요. 그 새 경기장에 역사적인 첫 골을 누가 넣을지가 큰 관심사였습니다. 그 영광을 바로 손흥민 선수가 가져가게 됐죠. 그래서 저는 이 뉴스를 칠 위로 선정했습니다. 이번에는 육 위입니다. 바로 얼마 전 있었던 뤼디거로 인해 받은 레드카드 사건입니다. 일 년 안에 세 번째로 받게 된 레드카드라서 많은 팬들에게 안타까움과 실망감을 주기도 했던 순간입니다. 이 레드카드로 타이트한 박싱데이 일정에 뛰지 못하게 되어 팀과 팬들도 더 아쉬운 상황인데요. 부디 돌아와서 그동안 빠졌던 몫 이상으로 잘해주길 기원합니다.
이제는 오 위입니다. 바로 포체티노 감독의 경질과 무리뉴 감독의 선임인데요. 손흥민을 토트넘으로 데려와 힘든 시기를 이겨내게 해줬던 포체티노 감독이 시즌 중 떠나게 됐고, 손흥민 선수 혹사 논란으로 미움도 받았지만 현재 적극적으로 손흥민 선수를 감싸주고 있는 무리뉴 감독이 새 감독이 된 점이 비록 손흥민 본인 이야기는 아니지만 손흥민 선수에게 벌어진 십 대 뉴스 안에 들기에는 충분하다고 생각되네요. 이번에는 사 위입니다. 바로 아시아 선수 최초로 발롱도르 이십이 위에 선정된 것입니다. 물론 많은 축구 팬들이 이십이 위는 너무 낮다라고 아쉬워하지만 어쨌든 발롱도르 순위에서 아시아 선수 최초로 이십이 위까지 올라간 것은 대한민국 축구 역사에서 기념비적인 사건이다 보니 사 위에 선정하게 됐습니다. 내년에는 톱텐 안에 드는 맹활약을 해주면 좋겠네요. 이제 점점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네요. 바로 삼 위인데요. 고메즈 선수 사건으로 받은 레드카드와 사과 세리머니입니다. 에버튼과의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의 태클로 본의 아니게 고메즈 선수의 발목이 골절까지 이어지게 됐고 옐로우 카드가 순간 레드카드로 바뀌는 일까지 벌어졌었죠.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은 이 판정이 잘못됐음을 인정하고 추후 세 경기 출장 정지는 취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고 고메즈 선수에게 사과 세리머니를 했는데요. 이 사건들은 손흥민 선수에게 있어 큰 사건임이 분명하기에 삼 위에 선정했습니다. 이제는 이 위입니다. 바로 챔피언스리그 맹활약과 준우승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십육 강 일 차전 도르트문트전 결승골, 팔 강 일 차전 맨시티전 결승골, 이 차전 멀티골로 맹활약하며 팀을 창단 이래 최초로 챔피언스리그 결승에 올려놓는데 큰 활약을 했었죠. 비록 우승을 못한 것이 아쉽지만 그래도 축구 팬들을 정말 행복하게 해줬던 순간들이 아니었나 싶어서 이 위로 선정하게 됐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일 위입니다. 일 위는 바로 번리전에서 나온 칠십에서 팔십 미터 단독 드리블 골입니다. 이 골은 축구에서 정말 나오기 힘든 장면으로 영국 현지에서도 매우 뜨거운 반응을 일으켰던 명장면이죠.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 자료화면으로 계속 나오게 될 손흥민 선수 인생 최고의 골임이 분명하다고 생각되네요. 이와 비슷한 장면을 기록으로 보유하고 있는 선수들이 마라도나, 브라질의 호나우두 같은 전설적 선수라는 점이 정말 뿌듯하게 해주네요. 이 밖에 기타로는 손흥민 선수의 북한전과 무리뉴 감독 부임 첫 골 등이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아이게스가 선정한 손흥민 선수의 십 대 뉴스 순위였습니다. 보시는 분들께서는 어떤 부분은 저와 생각이 같으실 것이고 어떤 부분에서는 생각이 다르실 수도 있겠죠. 좋은 의견이나 본인의 십 대 뉴스는 다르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돌아보니 역시 사람의 인생이라는 건 모두와 마찬가지로 좋은 일들과 안 좋은 일들이 공존할 수밖에 없나 봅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스스로를 계속 발전시키면서 나아가는 게 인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손흥민 선수를 포함해서 여러분들 모두도 각자의 이천이십 년 십 대 뉴스가 모두 좋은 뉴스가 되길 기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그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조금 빠르지만 새해 인사 먼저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역시 아이게스.